빠르면 1년, 늦으면 3년 안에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려고 합니다. 논스톱으로 상담실장으로 가장 빠르게 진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그게 바로 내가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시기가 된 거거든요. 6개월 만에 상담실장이 되는 경우도 봤어요. 20대 초반인데. 뭐 남자도 상담실장 될 수 있나요? 질문 주셨던 분 계시는데, 네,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꼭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나이가 30대 후반인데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상담실장 연봉 높이는 방법, 고액 연봉 받는 방법, 면접 잘 보는 방법.
이런 사람이 훨씬 상담실장이 되기 유리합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안녕하세요. 쥬실장 티비 구독자 여러분, 쥬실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의 요청 때문에 특별히 만들게 된 영상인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대다수가 상담실장을 꿈꾸고 계시는 분들 같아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병원이나 상담실장 쪽으로 취업을 희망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댓글이나 여러 주변 사람들의 요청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상담실장을 꿈꾸는 걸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상담실장을 꿈꾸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담실장을 꿈꾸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여성분들이었다면 요새는 남성분들도 상담실장을 꿈꾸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도 남자 상담실장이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아무래도 일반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매년 매년 올릴 수 있는 연봉의 폭이 한계가 있다면 상담실장들은 능력이나 노하우에 따라서 1년 만에 적게는 3천만 원에서 3,500, 3천만 원에서 4천, 혹은 3천만 원에서 5천까지 연봉을 올릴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상담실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질문을 주셨던 어떻게 하면 상담실장이 빨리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상담실장이 되고 나서 어떻게 하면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실질적인 노하우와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제가 10년 동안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실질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업계에서 10년 이상 지내다 보니까 주변의 평균 연봉대를 보니까 20대, 30대에도 평균 5천 이상의 연봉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저희 병원 상담실장분들도 보통은 평균적으로 5천 이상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여자로서는 조금 큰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 아닐까 싶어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는데 댓글로 답변을 해드리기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팁을 드리기가 어려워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셨던 질문을 토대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주셨던 질문들이 어떻게 하면 상담실장이 될 수 있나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빨리 상담실장이 될 수 있나요? 병원 경력이 하나도 없는데 상담실장이 될 수 있나요? 저 지금 30대 중반인데, 혹은 저 20대 초반인데, 혹은 30대 후반인데 지금 상담실장 될 수 있나요? 병원 코디네이터나 상담실장 자격증이 없는데 혹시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빠르면 1년, 늦으면 3년 안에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세요. 우선은 제가 어떻게 해서 상담실장이 됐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저는 우선 업계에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상위 1%의 연봉을 받았던 상담실장이었고요. 현재는 이런 상담실장들을 관리하고 상담실장들이 더 좋은 매출을 낼 수 있도록, 더 좋은 연봉을 받을 수 있도록 코칭해주고 원장님과 함께 병원 운영 및 기획 등 모든 것을 다 하고 있는 총괄 매니저입니다.
그 상담실장이 되는 가장 보편적인 루트가 병원 코디로 입사를 해서 상담실장까지 가는 그런 루트가 가장 보편적인데요. 저는 그런 보편적인 루트로 상담실장이 되지는 않았고요. 제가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병원으로 처음 취업을 했을 때가 이미 30대였어요.
그래서 되게 늦은 나이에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이 업계에 뛰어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저 나이가 30대 중반인데 저 나이가 너무 많은데 상담실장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문의 주셨을 때 정말 해드리고 싶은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처음에 조금 운 좋게 여러분들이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되게 큰 성형외과의 해외 사업부의 마케팅팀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학교 때 제2 외국어가 필요했었는데 그때 저는 영어가 아니라 좀 특이하게도 중국어를 선택을 했었고, 그래서 중국에 가서 한 9년 정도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자퇴를 하고 결국엔 중국에서 다시 대학교를 입학을 해서 석사까지 하고 한국으로 돌아오니까 이미 30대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는 중국어였어요. 외국어. 그래서 마케팅 부서에서 제가 처음에 했던 역할은 그 중국인, 외국인을 상대로 외국인들이 질문해 주는 거에 대해서 통역을 해주고 간단한 응대를 해주고, 그러니까 점점 재미가 있고 간단한 응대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응대를 넓혀가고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제가 답변해 줄 수 있는 영역이 늘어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지는 거예요. 제가 답변해주고 제가 응대했던 분들이 저를 통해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걸 보고 보람을 느꼈고, 그게 제가 상담실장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마케팅 부서에서 해외 사업부로 온라인 상담을 하다가 나중에는 조금 운 좋게 상담실장으로 스카웃이 된 케이스예요. 어떤 분야든 어떤 위치에 있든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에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히 좀 빠른 루트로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상담실장이 되는 방법이 딱 정해져 있진 않지만 그래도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긴 할 것 같아요. 빠르면 6개월, 그리고 늦으면 3년 안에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방법. 일단 첫 번째로 먼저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어떻게 하면 상담실장이 될 수 있을까? 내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시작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나이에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만 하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상담실장이 누구나 아무나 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최소한 딱 이 두 가지는 있어야지만 시작을 하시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적성, 두 번째는 센스입니다. 최소한 이 두 가지는 꼭 있어야지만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스타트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두 가지조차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그냥 상담실장 말고 다른 길로 취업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적성에 맞지 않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상담실장 될 수 없어요. 제가 보니까 같이 일을 하면서 느낀 건데, 상담실장은 아무래도 고객을 응대하고 사람을 상대하고 소통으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그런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같이 일하면서 그만두는 직원들의 대다수가 아무리 조언을 해주고 아무리 방법을 주더라도 본인이 적성에 맞지 않아서 받는 스트레스는 해결해 줄 수가 없더라고요. 누군가는 너무 당연한 일, 예를 들어서 고객한테 인사를 하고 미소를 짓고 웃으면서 응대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상담을 하는 영업 분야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게 되지 않는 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사람을 응대하고 사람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어렵다. 요즘 MBTI 많이 하잖아요. 조금 I 성향이신 분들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I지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람을 상대하는 게 어렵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이신 분들 있잖아요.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저는 상담실장으로서는 시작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든 여정이 보여집니다. 처음부터 상담실장의 길은 좀 맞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요. 센스예요, 센스. 물론 센스 없는 사람도 상담실장이 될 수 있지만 조금 그 길이 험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센스가 왜 필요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야지만 고객한테 필요한 걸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가려운 부분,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난 여기가 가려운데 여기를 긁고 있어 막. 답이 안 나오겠죠. 센스가 없는 사람은 고객은 이걸 원하는데 이걸 추천해주고 있고 고객은 이걸 질문을 하는데 캐치하지 못하고 다른 얘기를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반대로 고객이 딱 이 얘기를 했을 때 척 알아듣고 센스 있게 거기에 맞게끔 응대를 해주고 고객이 간지러운 부분을 아, 거기가 간지럽구나 하고 거기를 싹 긁어주면 생각해보세요. 내가 간지러운 데를 딱 긁어줬을 때 어때요? 굉장히 기분이 좋죠. 그쵸? 딱 그 느낌이에요. 내가 간지러운 데를 긁어줄 수 있는 센스. 근데 그 간지러운 거를 찾아내지 못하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왜 일을 하나를 시키면 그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를 시키면 딱 하나만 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를 시켰는데 둘, 셋, 넷까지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이 훨씬 상담실장이 되기 유리합니다. 그래서 센스가 있는 사람은 굉장히 쉬워져요. 일을 하기도 쉽고 더 재밌어지고 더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넓혀집니다. 제가 나중에 상담실장 중에서도 고액 연봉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콘텐츠를 만들 건데요. 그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상담실장이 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단계는요. 우선 병원에 취업을 해라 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인 루트가 코디로 취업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내가 간호조무사 자격증이 있다. 그러면 간호조무사로 취업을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내가 관리사 자격증이 있다. 그럼 관리사로 취업을 하셔도 됩니다. 우선은 병원에 취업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병원에 취업을 해서 병원의 시스템을 알고 병원의 시스템을 이해하고 병원에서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병원에서 어떤 업무를 보고 있고 병원에서 어떤 환자들이 있고 어떤 진료를 하고 있고 어떤 시술을 하고 있는지 취직을 해서 병원에서 근무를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루트도 상관없어요. 가장 기본적인 루트는 코디지만 사실 꼭 코디에 국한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시거든요. 조급하게 성공을 하려고 하시는데 사실 그 조급함 때문에 어려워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1년 뒤에, 3년 뒤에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3개월 뒤에, 6개월 뒤에 계획을 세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3개월, 6개월 뒤에 계획이 아니라 1년, 3년 뒤에 계획을 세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도 최소 1년, 길면 3년 안에 상담실장 되는 방법, 그리고 내가 지금 시작을 하지 않았다면 3년 뒤에 내 모습은 지금과 또 똑같겠죠? 그래서 우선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고, 시작을 했다면 3개월, 6개월 뒤를 보시면 사실 답이 안 나와요. 왜냐면 입사했더니 3년 된 상담실장님이 있고 1년 된 상담실장님이 있어. 근데 저 상담실장님들의 1년 전의 모습, 3년 전의 모습은 우리가 보질 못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년 뒤, 3년 뒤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와, 나도 저 상담실장처럼 상담할 수 있을까? 혹은 저 1년 된 코디처럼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1년 전 저 코디, 1년 전에 저 코디도 분명히 신입이었고요. 3년 전에 저 코디도 분명히 신입이었어요. 그때의 모습은 그려지지 않지만 1년이 지났기 때문에, 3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익숙해진 거고 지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3개월 뒤, 6개월 뒤를 보지 마시고 1년 뒤, 3년 뒤를 보시면 훨씬 수월해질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나이가 많던 20대 초반이던 30대 후반이던 40대 초반이던 중요하지 않습니다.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누구한테나 처음은 있거든요. 처음부터 어떻게 경력을 쌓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 경력이 없는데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저 경력이 없는데 상담실장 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당장은 상담실장이 될 수 없겠지만 일단 시작을 하시면 내년에는 상담실장이 되실 수 있고요. 내후년에는 상담실장이 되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처음에는 연봉도 중요하지 않고요. 그리고 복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선은 나를 써줄 수 있는 병원을 찾아서 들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거기 연봉이라든지 복지 조건보다 급여는 적지만 내가 경험할 수 있고 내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그런 곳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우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우선 나를 뽑게 해야겠죠. 즉 신입 코디로 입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입 간호조무사로 입사를 하시는 거고 신입 관리사로 입사를 하시는 겁니다. 무조건 신입으로 우선 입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입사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면접을 제가 정말 많이 보고 있는데, 제가 면접을 보다 보면 꼴랑 코디 경력 몇 개월, 혹은 뭐 서비스 직업에 있었다, 혹은 승무원이었다, 혹은 나는 서비스 직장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일을 했다, 이러면서 바로 상담실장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절대 뽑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 뽑지 않습니다.
채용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절대 그런 사람들은 뽑지 않아요. 뽑히더라도 결국은 오래 못 버티고 퇴사하는 걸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일단 경력과 경험이 부족하다면 우선은 경험에 집중을 하고 연봉이나 직급은 잠시 포기하셔야 됩니다. 우선 나를 뽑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우선 신입으로 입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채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나이가 많고 상담실장의 경력이 전혀 없는데 연봉은 또 많이 바라고, 혹은 경력은 없는데 상담실장으로 하려고 해요. 그럼 누가 뽑겠어요? 저 같아도 뽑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에도 이력서 넣어주시는 분들 정말 많고, 정말 제가 정말 수백 명의 이력서를 보고 수백 명의 면접을 봤었는데, 제가 처음에 뽑는 기준은 경력이 있거나 아니면 신입이거나 딱 이 두 가지예요. 경력이 없다면 신입이어야 돼요. 두 가지 루트밖에 없습니다. 내가 경력이 없다면 신입으로, 신입 직원으로 입사를 하셔라. 그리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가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입사를 지원을 하시는 거잖아요. 이력서에 최대한 나를 어필을 하세요. 나는 경력은 없지만 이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고 내가 이 회사에 얼마큼 기여를 할 수 있고 저를 뽑아주신다면, 제가 입사를 하게 된다면 경력은 없지만 정말 솔직하게 나를 어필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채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나를 뽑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어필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회가 생겨서 첫 직장에 입사를 하시게 된다면 무조건 최소한 1년은 버티세요. 왜냐하면 병원이라는 곳은 굉장히 특수한 조직이기 때문에 병원만의 문화가 있고 병원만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병원의 문화 시스템을 이해하는데 제가 봤을 땐 최소 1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1년 전에 포기를 하시고 다른 직장으로 이동을 하신다면 사실 내 커리어가 쌓이지 않을 뿐더러 내 이력서만 지저분해지고 다음 직장의 면접을 보더라도 3개월 만에 그만둔 사람? 6개월 만에 그만둔 사람? 채용하는 입장에서 절대 뽑지 않습니다. 꼭 첫 직장에서 1년을 버티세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 직장이 나에게 돈을 덜 주더라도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별로더라도 1년을 버티셔야 그 병원의 문화와 시스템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다음 직장을 보는 눈이 생기는 거거든요. 눈이 생기려면 내가 우선은 알아야 돼요. 병원에 대해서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설프게 판단을 하고 어설프게 포기를 하면 다음 기회가 없어지고 1년, 3년 안에 상담실장이 되는 길이 점점 멀어지는 거겠죠. 상담실장이 되는 기간이 점점 길어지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1년은 버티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1년을 버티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 어떤 사람이 되셔야 되냐면 그 누구보다도 억울한 사람이 되셔야 돼요. 가장 많이 일하셔야 되고 가장 열심히 일하셔야 되고 가장 희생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건 노하우인데 1년 동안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첫 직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알려주고 싶은 사람이 되셔야 돼요. 절대 잘난 척 하시면 안 되고, 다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내가 처음에 입사를 했을 때 당연히 아무것도 모르죠. 특히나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더더더욱 처음부터 끝까지 배워야 되는 입장이에요. 근데 제가 이 업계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첫 신입사원 입사를 했을 때 우리 직원들이 알려주는 걸 보면 정말 알려주고 싶게 하는 직원이 있고 알려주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알려주고 싶은 직원이 되면 최대한 많이 알려주게 되고, 똑같은 1년을 근무를 하더라도 알아낼 수 있는 노하우가 달라지거든요. 같은 1년이라도 경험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이 달라집니다. 처음에 입사했을 때 최대한 불쌍한 척, 최대한 겸손하게, 최대한 많이 배우기 위해서는 사람의 마음을 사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새로운 직원이 왔을 때 내가 알려줘야 되는 의무는 없는 거잖아요. 오히려 새로운 직원, 특히 경력 없는 직원이 입사를 하게 되면 기존에 있는 직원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해요. 왜냐면 사실 충원의 의미가 되기보다는 업무가 늘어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왜냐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일일이 알려줘야 되고, 결국은 알려주고 다시 한번 체크해야 되고 이중일이 되기 때문에 사실 짜증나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되게 알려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를 알려주면 적고 고마워할 줄 알고 음료수라도 하나 사다 주면서, 그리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점심시간도 10분 더 일하고, 혹은 아침에도 10분 더 일찍 출근하고 10분 더 늦게 퇴근하고, 최대한 알려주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1년 동안 더 많은 걸 배워가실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의 1년보다 더 많은 기회가 오실 수가 있어요. 꼭 알려주고 싶은 사람이 되셔라. 정말 알려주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거든요. 알려주면 또 까먹고, 똑같은 질문을 또 하고, 어제 알려줬던 질문은 오늘 또 하고, 오늘 알려줬던 질문을 내일 또 하고. 여러분 같으면 알려주고 싶겠어요? 한 번 질문했던 건 두 번 묻지 마시고 꼭 메모하세요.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뭔가를 지금 알려주는데 앞에 있는 사람이 그걸 신중하게 적고 있고 열심히 받아 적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게 보여진다면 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뿌듯하고, 그리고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도 적지 않으면 다시 물어보게 돼 있어요. 사람의 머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꼭 메모하셔야 돼요. 꼭 나만의 메모장을 만드시고 노트를 만드세요. 입사를 해서 일을 시작했다면, 코디로 입사를 해서 일을 한다면 1년 동안 무조건 잘하고 무조건 최선을 다하세요. 내가 신입이니까, 나는 신입이니까 조금 대충 해도 되겠지? 나는 신입이니까 좀 못해도 되겠지? 나는 신입이니까 부족한 게 당연하지. 그런 마인드로 일을 하시기보다는 신입이지만 더 많이 노력하고, 신입이지만 더 많이 희생하고, 신입인데도 많이 불려지는 직원이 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일하다 보면은 잘하는 직원을 자꾸 부르게 돼 있거든요. 일을 많이 시킨다고 해서 절대 억울해하지 마세요. 나에게 일을 많이 시키게끔 어떤 일을 줘도 넙죽 받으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빨리 상담실장 갈 수 있는 쾌속 열차예요. 남들 몇 년 동안 배울 걸 1년 동안 배울 수가 있는 가장 지름길이거든요. 나를 많이 부르게끔 하시고 최대한 나를 많이 시키게끔 하세요. 그게 정말 기회가 되거든요. 실제로 상담실장까지 쾌속으로 고속으로 이렇게 승진하는 경우의 대다수가 그런 경우예요. 잘하는 직원을 스카우트해서 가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일을 하면서 직장 상사한테 꼭 잘 보이세요. 이게 아부를 하라는 게 아니라 윗사람한테 잘 보이는 게 일단 1차적으로 되게 중요해요. 내가 얼마큼 열심히 하고 있는지 직장 상사의 눈앞에 알짱거리면서 최대한 생색도 내고 내가 어필할 수 있는 모든 걸 1년 동안 보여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논스톱으로 상담실장으로 가장 빠르게 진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한 직장에서 코디에서 상담실장으로 스카웃되는 경우예요. 관리사에서 상담실장으로 스카웃이 되거나 혹은 간호조무사에서 상담실장으로 스카웃이 되는 경우, 이게 가장 빨리 상담실장으로 승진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상위 직급자 혹은 지금 있는 상담실장, 나보다 높은 직급에 있는 상사들한테 잘 보이시는 거예요. 잘하는 직원은 항상 눈에 띄게 돼 있어요. 코디의 역할이 정해져 있고 상담실장의 역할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코디가 할 수 있는 역할과 상담실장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다른 것 같아요. 코디의 역할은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내가 어떻게 일하느냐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위치도 업무도 달라집니다. 코디가 나는 코디니까 난 단순 수납, 접수, 응대, 잡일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나는 1년을 해도 2년을 해도 계속 코디에서 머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코디지만 나는 상담실장이 될 거야. 목표와 비전을 가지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남다르게 일하는 코디는 상담실장한테 이건 상담실장이 하는 일이니까 상담실장에게 무조건 넘기는 것이 아니라 상담실장들이 하는 것을 옆에서 보고 배우고 따라하게 됩니다. 내가 상담실장의 역할을 할 줄 알게 되면 그게 바로 내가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시기가 된 거거든요. 상담실장이 되어서 상담실장의 역할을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그 역할을 할 줄 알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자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단순한 컴플레인부터, 컴플레인 고객이 왔을 때 상담실장한테 무조건 넘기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대답을 못할 수는 있지만 옆에서 상담실장이 대답하는 걸 보고 따라서 하는 거예요. 상담실장이 하는 걸 보고 하나씩 하나씩 흉내를 내다 보면 작은 응대가 점점 커지고 이제 상담실장한테 무조건 넘겼던 주의사항 안내라든지 단순 컴플레인부터 간단한 상담까지 시작을 하게 되면 점점 자신감이 생겨요. 만약에 점 제거 후 주의사항이 어떻게 되나요? 옆에서 상담실장님이 하는 걸 보고 배우고 적고 공부해서 흉내를 내보는 거예요. 상담실장님이 할 일이지만 상담실장이 너무 바쁠 때 코디가 직접 앞쪽에서 이런 것들을 응대를 해주면 상담실장이 보기에 고맙기도 하고 쟤 잘하는데? 만약에 내 자리가 비어졌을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상담실장이 일이 생겨서 갑자기 공석이 생기는 경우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혹은 상담실장이 갑자기 휴가를 가는 경우, 상담실장이 off인 경우, 쉬는 날, 이런 경우에 내가 그 상담실장을 대체할 수 있을 만큼 노력을 해서 내가 그 상담실장을 대체하게 된다면, 아주 간단한 것부터 대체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한테 기회가 오게 돼요. 이 코디 정말 잘하는데? 그럼 부실장으로 진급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부실장이 되면 당연히 그 다음 상담실장으로 갈 수 있는 길이 훨씬 빨라지는 거고, 그래서 같이 일하는 직장 상사, 상담실장, 그 위에 총괄실장한테 잘 보이세요. 그리고 내 능력을 어필하세요. 그리고 내 능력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하게 되면 상담실장의 자리를 비웠을 때 상담실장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그랬을 때 해내시면 돼요. 처음에는 못할 수 있겠지만 평소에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분명히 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면 분명히 기회가 옵니다. 그랬을 때 그 기회가 왔을 때 딱 잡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래서 상담실장을 1년이 아니라 6개월 만에 상담실장이 되는 경우도 봤어요. 20대 초반인데. 그 사람이 20대 초반에 상담실장이 됐다면 25살 혹은 30대가 됐을 때는 엄청난 노하우가 쌓이고 당연히 몸값도 많이 올라가 있겠죠. 키포인트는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바로 한 직장에서 스카우트 되시는 거예요. 내가 코디지만 코디로 시작했지만 거기서 상담실장이 될 수가 있고요. 관리사로 시작을 했지만 상담실장으로 스카웃이 되실 수 있고요. 간호사로 시작을 했지만 상담실장으로 스카웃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직장에서 직장 상사에게 잘 보여서 스카웃이 되셔라. 1년 동안 내가 상담실장이 할 수 있는 역할을 해낸다면 그러면 내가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어떻게 하면 빨리 상담실장이 될 수 있는지 설명을 다 드렸고요. 그리고 경력이 없어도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신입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30대 중반인데 나이가 30대 후반인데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3개월, 6개월 뒤를 보지 마시고 3개월, 6개월 뒤에는 어렵겠지만 30대 후반이지만 1년 뒤에 40살에도 상담실장이 될 수 있고요. 3년 뒤에도 상담실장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하게 가지 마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꼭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상담실장이 되기 위해서 자격증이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아무래도 신입으로 지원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자격증이 있으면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디네이터 자격증이라든지 상담실장 자격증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무리가 되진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남자도 상담실장 될 수 있나요? 질문 주셨던 분 계시는데, 네, 이제는 남자 직원들도 많이 뽑는 시대가 됐고요. 저희 병원만 같아도 남성 고객들 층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제가 보기에는 남자 직원들에게는 블루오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작할 때 좀 어렵긴 하지만 나중에 1년 뒤에, 2년 뒤에 남자 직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여자 직원들보다는 훨씬 더 좀 몸값을 올리기가 쉽지 않을까? 귀한 존재가 되지 않을까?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지금까지 제가 상담실장이 빨리 될 수 있는 실질적인 노하우와 팁을 드렸는데요. 정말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제가 실무에서 이 자리까지 오면서 혹은 많은 사람들을 채용하면서 실질적으로 제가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팁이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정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게 있거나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최대한 열심히 구체적으로 대답해 드릴 거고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더 궁금해하시는 질문해 주셨던 것들 중에서 상담실장 연봉 높이는 방법, 고액 연봉 받는 방법, 그리고 면접 잘 보는 방법, 진짜 실질적인 노하우, 이런 것들도 빨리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보셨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